일단 뭐 나가봐서 한번 비벼봐야죠. 뭐 이거 뭐 집에 있는다고 해결될 것도 아니고. 캠핑 유튜브를 하기로 했습니다. 어? <laughs> 바투 오늘 뭐해? 바투 오늘 뭐해?
요리하는 바투를 보고 촬영을 하고 있어서 범디는 눈치가 보인다. 밥 한 끼에 모든 에너지를 다 써버린 범디는 집으로 도망가고 싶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입니다. 네. 그 유튜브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해요. 오늘 좀 나가보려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제가 또 궁탕 떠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캠핑을 나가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차에서 잘라고요. 운전석에 앉아가지고 어디 갈지도 지금 뭐 정해놓질 않아가지고 일단 뭐 나가봐서 한번 비벼봐야죠. 뭐 이거 뭐 집에 있는다고 해결될 것도 아니고. 처음 시작인데 구독자 0명입니다. 0명. 우선은 시작해 보는 겁니다. 아, 아닙니다.
범디는 아무런 계획이 없다. 그냥 조카가 보고 싶어 조카를 보러 왔다. 조카를 데리고 막막한 현실을 말해보지만 조카는 큰아빠가 불편하기만 하다.
그냥 무작정 나왔는데 캠핑 유튜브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근데 캠핑에 대한 지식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선 차에서 잘라고요. 우선 나와서 자면은 캠핑 아닙니까? 음식도 못해요. 그렇다고 뭐 캠핑 장비 뭐 너무 비싸가지고 그걸로 하라는데 당근으로 하라는데 당근도 제가 못해요. 낯을 가려가지고 장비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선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면은 우선 그게 캠핑이죠 뭐. 보시다시피 뭐 남들은 많이 찍으러 다니는데 제가 저를 찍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캠핑장도 안 다녀봤어요. 그래가지고 우선 그냥 밖에서 그냥 자는 걸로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또 더 좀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막 캠핑 장비 보니까 막 그런 게 사고 싶더라고요. 막 헬리녹스, 의자, 뭐 이런 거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아우 비싸더라고요. 그냥 우선 첫 타니까 그냥 이렇게 찍어 보는 거죠 뭐. 아, 운전석에서 자야 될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어? <laughs> 바투 오늘 뭐해?
바툴 오늘 뭐해?
아, 뭐기.
오늘 뭐해?
범디 친구 바툴을 이용해서 오늘 캠핑을 해보려 한다.
알 게 없어서.
뭐기? 나도 계획이 없어 해야지.
아, 씨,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야 된다고. 나 오늘 집 못 들어가. 아니, 집에서 놀아도 돼?
놀아. 놀면 되지, 왜 안 돼?
밥도 해줄 거야?
어?
밥도 해줄 거야?
해줘야지.
아, 밥도 해주고 음식해서 밖에서 먹을까?
해줘야지, 뭐. 어디서 뭐.
그 집 앞에서 그 약간
오.
집이 있는데 그 느낌이 있잖아. 밖에서 먹는 그 소풍 온 느낌 있잖아. 그 음식을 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이렇게.
어색해가지고. 에이, 거기서 안 좋아, 거기.
왜? 거기 좋아. 거기 뒤에 주차장 같은데. 아니야?
거기 사람이 뭐라고 뭐라고 해.
아, 내가 책임질게.
여기 뭔데? <laughs>
아, 퇴근이야? 나
야, 가자.
가자. 응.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캠핑 온 거 같네요. 캠핑.
아?
캠핑 유튜버거든요, 저. 저 캠핑 유튜버예요.
아.
범디는 바툴에게 계속 가스라이팅을 해본다.
하지 마. 형, 브리핑 아니잖아.
오늘 캠핑 유튜버의 메뉴는 인도네시아 갈비찜이다.
아니, 한참을 떠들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마침 캠핑 의자가 집에 있어서 캠핑을 즐기는 중인 범디.
이게 캠핑이지. 캠핑 별거 없죠?
요리하는 바툴을 보고 촬영을 하고 있어서 범디는 눈치가 보인다. 범디는 쫓겨날까봐 아무 말이나 지껄여본다.
뭐 사와? 사올 거.
바툴이 우유를 좀 사오라고 한다. 범디는 유해불감증이 있어서 우유를 싫어하긴 하지만 쫓겨날까봐 우선 사온다고 해본다.
와, 여러분 보세요. 이거. 이야.
역시 바툴은 우유와 과일을 섞은 음료를 만들었다. 범디는 먹자마자 화장실로 향했다고 한다.
캠핑하는 사람 같아요. <laughs> 이야. 이야, 캠핑 요리 기가 막히네요. 캠핑. <laughs> 야, 역시 양파를 엄청 잘 써시네요. 캠핑이네. 캠핑 그 자체네. 캠핑 그 자체. 이야.
형만 캠핑이지.
예.
드디어 바툴은 가스라이팅을 당해 범디와 캠핑을 즐기고 있다.
어우, 야, 매운네. 어우.
동이야?
원래 캠핑은 매운 음식 먹는 게 캠핑이야. 어우, <laughs> 아야, 맵다, 이거.
어?
냄새가 너무 매워. 여기 보이는 고추 먹으면은 죽습니다. 죽어, 이거.
캠핑을 온 바툴은 신이 나서 또 하나의 음식을 준비해본다.
대충 해, 대충. 원래 캠핑은 대충 하는 맛에.
그래도 대충이야.
캠핑장에서 먹는 두부 계란 튀김. 난 인도네시아 음식 너무 좋아. 이게 캠핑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캠핑 음식이 완성되어 먹방을 찍어볼 생각인 범디.
와우. 이거 보세요, 이거. 캠지기님이 만들어주신 그 소고기 갈비찜과 두부 계란튀김과 포테이토 칩. 손으로 먹을 겁니다. 엄청 뜨거운데 지금. 바툴레 오면 항상 손으로 먹습니다. 손으로. 너무 맛있어요. 이게 뭔가 묘한 쾌감이 있어요, 이게. 아, 이게 처음에는 먹을만한데 갈수록 매워져가지고.
샤워를 한 게 아니라 매운 음식에 샤워를 한 듯 땀에 젖어있는 범디. 범디는 캠핑을 즐기고 있다.
이 매운맛은 한국 사람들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적응하기 쉽지 않은. 근데 저는 적응했죠. 제 친구가 바툴이거든요.
아하. 아, 씨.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는데 이게
밥 한 끼에 모든 에너지를 다 써버린 범디는 집으로 도망가고 싶다.
아, 매운 걸 달래주려고 수박도 준비해 주셨네요. 아. 와.
수박은 매운 음식을 먹고 먹어야 참맛을 알 수 있다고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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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수박은 진짜 미쳤다, 이건.
분량도 뽑았겠다, 배도 부르겠다, 이제 차에 가서 자야겠다는 생각을 해본다.
오늘 캠핑 제대로 하네. 난 이제 떠나야겠어.
만사가 귀찮아진 범디는 차에서 유튜브나 보다 잠을 자보려 한다.
갈게.
여기 있어.
아이, 가야 돼. 눈치 보여서 못 있겠어. 지금 자야 될 것 같은데 뭐.
바툴은 범디를 보내줄 생각이 없다.
에이, 맨시티 별거 없네.
범디는 20전 20패 하는 피파를 새벽 2시까지 해본다. 피파로 개털리고 피곤한 몸을 차에 뉘어본다.